예, 여기가 백령도 심청각입니다. 예, 심청각입니다. 예, 저기에 효녀 심청상이 조각이 되어 있고요. 그 앞쪽이 바로 장산곶 가는 중간 지점. 지금 엔엘엘이 지나고 있는 그 지점이 임당수랍니다. 지금 여기 놀러온 꼬마들이죠. <laughs> 예, 여기가 효녀 심청상입니다. 예. 임당수 쪽을 보겠습니다. 여기 앞바다가 임당수라고 합니다. 예, 저기, 예, 여기 앞바다가 임당수라고 합니다. 예, 지금 엔엘엘이 지나고 있고 저 멀리 군함이 보이고 중국 어선들이 보이죠. 예, 이 중국 놈들은 엔엘엘도 없습니다. 막 넘나들고 있습니다. 예. 예, 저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가 예, 물범바위입니다. 저 바위 세 개 있는, 예, 여기가 물범바위입니다. 예, 지금 줌을 최대한 아이폰이 허용하는 비디오 줌을 최대한 당긴 겁니다. 여기 물범바위인데 지금 물범이 와 있습니다. 이쪽은 와 있고요. 두무진 쪽은 어제 갔을 때 물범이 없었습니다. 여기에 제일 먼저 온대요. 그리고 두무진 쪽으로 넘어간대요. 예, 여기 물범이 와 있습니다. 벌써 잘 보시면 보이실 거예요. 제법 많습니다. 예. 여러 마리가 와 있습니다. 예. 이 바로 앞이 임당수입니다. 여기가 임당수입니다. 예, 예, 심청각이었습니다.
두 번, 첫 번째 바위.
예, 심청각에서 바라본 물범바위입니다.
거기 지금 누워있지? 하얀 것들 이거 누, 누워있잖아, 지금.
지금 이쪽에 심청각 쪽에 물범바위에는 소위 점박이 물범이 왔습니다.
여러 마리 돼지처럼.
이게 시베리아에서 어, 겨울을 나고 내려오는데 여기는 왔고 두무진 쪽에는 아직 물범이 안 왔습니다. 이쪽에 먼저 와서 두무진 쪽으로 이동을 한다 그러는데요. 지금 멀리 보시면 물범이 지금 바위 위에 있습니다. 지금 여기 망원 렌즈로는 보이는데 카메라로 줌을 당겨서는 잘 보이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지금 최대로 당기는데 최대로 당긴 겁니다. 한번 보시면 바위 위에 있지요. 예. 물범이 와 있습니다. 예.
안 보여.
예, 아슴푸레하게 보입니다. 지금 오늘 여기 심청각에서 북한 장산곶 쪽이 어제 보다가 날이 조금 안 좋습니다. 안 좋아서 잘 보이질 않습니다. 예, 여기 물범바위 쪽, 예, 오른쪽이 바위 세 개 있는 쪽이 물범바위입니다. 점박이 물범들이 오는, 지금은 와 있습니다. 벌써. 예, 다시 한번 당겨 볼까요? 예, 여기 백령도 심청각에서 바라본 물범바위 쪽입니다. 예, 장산곶 쪽입니다.